어, 발표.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삼 조 밥 한 끼 하조인데요. 거기 발표를 맡은 제역외축공학과 홍진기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주제를 전통 우리나라 그 결혼식 혼례 의식을 주제로 잡았습니다. 예, 이제 이거를 뭐야? 예, 준비 없으시고요.
아, 좋아, 좋아.
예, 저희는 이제 나라를 미국으로 정했는데요.
미국 쪽 색깔이야.
왜 다른 나라도 있는데 미국으로 정했냐면 미국이 이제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여러 인구, 아 여러 인종을 그 가진 다양한 문화가 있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예, 다양한 문화를 지닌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으로 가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했습니다. 아유, 어우. 예, 이제 일정은요.
얼굴 왜 빨개져?
미국으로 출발, 아우, 미국으로 출발해서요. 이제 가서 도착하면 입국하고 숙소를 잡은 다음에 저희가 그때 준비해야 될 거 몇 가지를 준비하고 그 다음날 이제 센트럴파크라는 곳에 가서 한복을 입고 커플 사진을 찍는 그런 부스를 마련해서 지나가는 커플들한테 사진 찍어서 바로바로 나눠주는 그런 이벤트를 할 계획이고요. 근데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인터넷으로 몇 달 전부터 예비 부부 몇 명을 선정해서 어, 어떤 커플은 그 결혼 결혼 사진을 찍어주고요.
맞죠, 맞죠?
한복 그 입고 우리나라 그 결혼 컨셉으로 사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떤 한 커플은 저희가 이제 그렇게 하시겠다는 사람이 있으면은 저희가 한국 방식대로 결혼식을 아예 해드릴 계획이에요. 네, 출발하고 미국, 아, 뉴욕에 도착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센트럴파크가 연간 관광객이 사천만 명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 아니더라도 여러 나라에서 온 관광객들까지 저희 나라 이런 전통 혼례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이쁘죠? 네.
예, 예, 뭐야.
안 이쁜데.
그다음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몇 달 전에 이제 미리 뽑아놓은 그 부부들을 불러서 사진도 찍어주고 결혼식도 치러줍니다. 이제 이제 결혼식에 아, 네. 그 전에 저희가 그 결혼식하고 그 <clears throat> 기념 촬영 기념 촬영 해준 거를 타임지나 아니면은 그쪽 신문 같은데 기사 써달라고 부탁을 해서 그런 매체를 통해서도 홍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결혼식 절차 알려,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아, 지금 <laughs> 우리나라 결혼식은 전안례라고 이제 그 신부 신부 쪽 어머니가 기러기를 들고 나오시고 신랑 쪽 어머니도 기러기를 음? 예, 이런 거예요. 기러기를 갖다 드리고 이제 원래 절을 해야 되는데 절을 하는 건 이제 종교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뺄 수 있으면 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배례가 신랑 신부가 서로 맞절을 하는 건데 이 정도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합근례를 하는데요. 이게 표주박에다가 술을 따라서 서로 나눠 마시면서 이제 신랑 신부가 서로 하나가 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폐백을 진행하고 저희가 축하 공연을 준비를 할 건데요. 저희가 사물놀이나 탈춤 이런 걸 연습을 해와서 직접 쳐주고 그럴 계획입니다.
좋아, 좋아.
네, 기대 효과는 이제 어느 나라에서든 결혼식을 약간 거의 다 서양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그런 데서 벗어나서 예비 신부에게 좀 신선하고 기억에 남는 그런 결혼식을 선물해 주면서 저희 나라의 전통 문화도 홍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미안해. 피피티 잠깐 좀 옆으로 넘겨줄래, 다시? 아까 셋, 셋, 넷째 날하고 다섯째 날을 봤는데 앞에 계속, 계속 앞에 앞에. 아, 첫째 날하고 셋째 날까지는 이렇게 도착해갖고 회의를 시작하고, 그럼 셋째 날까지 회의를 시작하는 거예요? 회의를 하는 거예요?
첫째 날 밤에 비행기를 타고 와가지고 네.
밤에? 아, 그 다음에 둘째 날?
숙소 잡아서 회의를 계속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셋째 날까지는 회의하고, 아, 어, 어.
이게 피피티가 잘못됐는데 저희가 셋째 날에 센트럴파크에서 사진 찍어주고요. 넷째 날에는 이제 기념 촬영을 해주고요. 다섯 번째 날에 결혼식을 시켜줄 거예요.
어,
여섯째 날 돌아와야 되니까.
그럼, 그럼 두, 둘째 날은 회의?
잘못했네.
네.
네, 아마 도착하고 도착하고 자고 이러면 금방 지나가지 않을까?
어. 아니, 미국이 좀 기니까요.
예.
<laughs> 질문 있나요?
질문 있나요?
질문?
예, 있나요?
네, 그, 그 홈페이지에서 결혼식 신청을 받는다고 하셨죠.
네.
그러면 그 결혼식 비용을 그 부부들이 내는 건가요?
당연하죠. 네.
어, 이게
<laughs>
자기 결혼식이잖아요.
이거 수익을 내면 안 되는.
응?
아니요, 자기 결혼식에 자기가 돈을 내는 거죠.
어, 로또를 찍냐 지금까지.
수익이 아니라. 야, 이거 끊어. 너 뭐 하는 거야?
어, 그렇구나.